어, 자석을 이용한 꼬임 방지 스테레오 칼국수 이어폰을 고안하게 된 박민호입니다. 어, 이어폰들을 사용하시면서 이어폰이 줄 꼬임은 모든 사람이 느끼는 불편일 텐데요. 그래서 이 불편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오디오 기업들에서 많은 제품을 내어놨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대표적인 것으로 이 칼국수 이어폰이 있죠.
음.
칼국수 이어폰을 줄을 두껍게 함으로써 이어폰이 잘 안 꼬이게 하는 것이고, 또 조금 더 고급 모델의 경우에는 처음부터 줄을 꼬아나게 돼, 꼬아놔가지고 잘 안 꼬이게 해놨습니다.
음.
근데 이 기업들이 모두 간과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음.
이 이어폰을 쓰고 이렇게 핸드폰 연결하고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듣다 보면 이 처음에 처음에는 그 잘 똑바로지만 쓰다 보면 이 줄이 꼬여가지고 이렇게 막 꼬이지 않습니까?
음. 음.
이것들은 해결하지 못했다는 거죠.
음.
이 기업들은 이 처음에 이어폰을 보관할 때 그 꼬임을 풀, 풀고 어떻게 보관할 때 안 꼬일까, 어떻게 더 쉽게 풀까라는 걸 생각했지만 어, 이 사용할 때의 문제점을 생각하지 못했죠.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이 문제점을 해결하려고 이어폰을 쓸 때 이렇게 꼬이는 현상을 해결하고자 어, 이 이어폰을 고안하게 됐습니다.
음.
이 이어폰의 효과는, 아, 이 이어폰의 내용은 엄청 간단한데요. 이 자석을 이용한 게 답니다.
음.
그래서 어, 이따 얘기했지만 뭐 자석을 이용하고 음, 자석은 영구적으로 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자, 자석이 자력을 잃지 않는 이상 계속 기능할 수 있고, 간단하다 보니까 내구성도 좋고, 이건 이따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제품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음.
어, 이 도면에서는 두 개의 그 N극과 S극을 이렇게 딱 배치하여 이 원통형 기둥 안에 이렇게 두 개의 움직임, 움직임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서로 이렇게 떼면 떼지고 다시 놓으면 붙어지고 하는데, 이 제가 이 칼국수 이어폰으로 굳이 설정한 이유가 어, 꼬였을 때 만약에 줄이 꼬였다 가정했을 때 이 줄을 그냥 한번 이렇게 쓱 올리는 것만으로도 줄이 다시 꼬이면서 힘이 더 발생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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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떼지면서 다시 돌아가고 다시 붙고 그렇게 했는데요.
음.
이걸 시제품을 만들다 보니까 출품의 요지가 이어폰을 귀에서 빼거나 핸드폰 연결을 분리하지 않고 꼬인 줄을 풀 때 그 노래, 노래 끊김이 없도록 하는 건데 출품의 요지에 살짝 부합하지 않는 겁니다.
음.
뭐냐면 바로 이 자석이 떼, 떼지게 되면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음악이 잠시 멈추게 돼요.
음.
그래서 아, 뭔가 더 좋은 방법이 없지 않, 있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어, 이 기존 방법에 레일을 달았습니다. 레일. 그러니까 원, 원 동심원 모양으로 이렇게 레일을 네 개 깔아가지고 이 위에 또 자석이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거죠.
음.
그럼 자석이 돌아가도 이 레일 위를 움직이게 되니까 이 레일은 도체니까 어, 계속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시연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음.
음, 노래를 틀어도 되겠습니까?
음.
<laughs> 제가 노래를 볼륨을 최대한 키우겠습니다.
혹시 들리시나요? 네, 이렇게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를 주머니에 놓고 제가 만약 이어폰을 샀, 샀다는 상황을 가정하게 되면 이것도 이렇게 꼬이면서 이렇게 줄이 꼬이지 않습니까?
음.
이것 때 그냥 손으로 한번 이렇게 쓱 올려주게 되면 이 부분에서 회전을 하면서 풀리게 됩니다.
음.
그 과정에서 노래도 끊기지 않죠.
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해결했습니다.